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글 읽는 자한TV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천이백일 번째 시간으로 리더의 자격이라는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리더의 자격 이초희. 착한 사람이 좋은 일을 하느냐와 나쁜 사람은 못된 일만 하겠느냐는 의문을 한두 번씩 가져본 적이 있을 것이다. 주변에서 저 사람은 참 착하고 똑똑한데 답답할 때가 있다라는 평을 듣는 사람을 종종 볼 수 있다. 이 경우 그 사람 휘하에 있는 직원에게 너의 상사가 어떠냐고 묻는다면 아마 반응은 두 가지 정도로 나올 것이다. 아, 참 좋은 분이지 라고 대답한다면 그 사람은 그다지 친하지 않는, 않은 경우다. 만일 상대방이 멋쩍은 표정을 짓거나 머리를 긁적이며 글쎄라고 말을 아끼는 사람은 제법 솔직하다고 봐도 된다. 착한 사람이 반드시 좋은 일을 하지 않듯이 사람 좋다는 평을 듣는 사람이 반드시 좋은 상사일 수는 없기 때문이다. 사실 살다 보면 그 반대인 경우가 허다하다. 원시 부족 사회에서 리더는 오직 실력으로 우두머리 자리에 올랐다 때문에 모든 면에서 출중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인류가 문명화를 이루고 안정된 국가 시스템을 갖춘 왕정시대에는, 왕정시대에서는 오히려 잘못된 리더의 등장이 잦아졌다. 세속 왕조 시대에는 핏줄만으로 그 자리에 오를 수 있었기 때문이다. 검증되지 않은 리더의 출현은 곧바로 민중의 피폐함으로 이어졌고 어두운 역사는 당장 조선왕조만 봐도 수없이 반복됐음을 알 수 있다. 현대시대에도 검증되지 않은 리더로 인해 많은 문제가 생긴다. 좋게 말해 임명직 꼬아보자면 낙하산이라 불리는 공공기관의 수장들이 대표적인 사례다. 윤석현 금융감독원장은 화려한 학벌의 대표적인 개혁 성향의 금융학자로 존경받은 받는 인물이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 금감원장에 취임한 이후 끊임없는 논란을 야기했다. 임기 삼 년을 채워가는 동안 금감원은 하루도 조용한 날이 없었다. 최근 원 원장의 퇴임을 앞두고 퇴임을 불과 두 달밖에 남겨놓지 않은 상황에서 채용비리 관련자 인사로 조직을 뒤집어놨다. 가장 든든한 우군이었던 노조는 그의 퇴임까지 요구하고 나섰다. 부원장들까지 성명서를 내며 진화에 나섰지만 역부족이었다. 이천십칠 년 벌어진 채용비리 여파로 정원 감소와 상여금 삭감 등의 조치를, 조치를 받은 금감원 직원들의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다. 금감원의 독립성을 지키고 합리적인 금융감독 정책으로 업계와 정부 사이의 균형을 잡아줄 것으로 기대했던 원장에 대한 배신감이 컸던 탓이다.
윤 원장은 지난해 정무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수천억 원대의 피해를 양산한 라임 옵티머스 등 사모펀드 사태를 놓고 정부의 금융산업 육성정책의 실패 때문이라고 평가했다. 금융사에 대한 감독 권한을 가진 것은 금감원이고 그 수장은 윤 원장인데 문제의 원인으로 금융위원회를 지목한 것이다. 부실 판매에 대한 책임을 물어 금융사 최고 경영자도 줄줄이 중징계했다. 책임 전가라는 비난이 비판이 쏟아지는 이유다. 세계 최고 기업 중 하나인 구글은 이천팔 년 산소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일만 명 이상의 관리자급 인사자료를 분석했다. 이를 통해 하위 이십 퍼센트인 최악의 관리자의 특징 다섯 가지를 뽑았다. 대표적으로 잘못을 남에게 전가하고 독단적이고 고압적인 업무 태도 등이 꼽혔다. 현실성 없는 신념은 고집이다. 대안 없는 대립은 갈등일 뿐이다. 맹자는 사람을 다스릴 때 그가 나를 따르지 않는다면 나의 지도에 잘못이 없는지 살펴보라고 했다. 만일 주변 모두가 당신에게서 돌아섰다면 리더로서 자신의 자격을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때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